십이월부터 수익 창출이 허용이 됐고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되네요. 자, 지금 또 이제 길을 나섰습니다. 리즈에서의 즐거웠던 여행을 마치고 마지막 목적지인 뉴캐슬을 향해 걸어갑니다. 마지막이라 그런지 이 나왔을 때 이게 공기도 좋고 지금 꽃샘추위가 찾아온 건지 날씨도 겁나 추운데 그래도 걸어보면 되겠군요. 뉴캐슬까지는 한 이, 삼 주 정도의 시간이 걸릴 것 같습니다. 아마 런던에서 노리치 갔을 때의 거리랑 좀 비슷할 거예요. 중간 포인트인 미들스브러를 찍고 마지막 목적지인 뉴캐슬을 향해 올라갈 겁니다. 오늘은 리즈의 위에 있는 하로게이트라는 지역까지 갑니다. 걸어서 다섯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이게 마지막이라는 게 처음 이 여행을 기획한 게 그냥 내가 국토대장정 했을 때 걸어다니면서 너무 많은 풍경 보면서 행복하고 좋은 생각도 많이 하게 되니까 해외도 걸어보면 어떨까. 근데 내가 축구 좋아하니까 영국 가서 걸어보자라는 어이없는 기획력으로 비행기표 들고 바로 와버린 거였는데 첫날 걸으면서도 이렇게 하는 게 맞아라는 생각이 들었었는데 어느새 마지막 목적지를 눈앞에 두고 있고 그동안 열아홉 개의 경기장을 들렀습니다. 제가 사월 삼십일 날에 토트넘 레스터전 직관 티켓을 예매해가지고 아마 뉴캐슬에 도착하면은 경기 스케줄이 안 맞아서 뉴캐슬에서는 직관을 못할 것 같더라고요. 근데 가는 길에 있는 미들스브러와 썬더랜드에서 경기를 직관하려고 합니다. 뉴캐슬까지 가는 길이 또 굉장히 기대가 되고 마지막 길이라는 게 있으니까 오늘은 되게 날씨도 춥고 우중충하고 그런데 그냥 되게 신이 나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냥 자신감이 굉장히 많이 붙어있는 상태. 마지막인 뉴캐슬을 향해서 걸어가 보도록 합시다. 예, 확실히 북부 쪽은 발달된 도시 건물보다는 넓게 펼쳐진 초원 길이 되게 많네요. 이번 영국 여행을 다니면서 즐겁기도 했었지만 되게 방황했던 적도 되게 많았던 것 같아요. 내가 왜 지금 스무 개의 EPL 경기장을 이렇게 걸어 다니고 있는 건지 의문이 들 때도 되게 많았었거든요. 이렇게 자신에 대해서 계속 의문만 갖고 있으면은 아무것도 안 되더라고요. 그냥 한심한 사람이 되어버리더라고요. 아니, 뭐하러 이렇게 걸어 다녀 있는 미친 짓을 하고 있는 거야? 존나 한심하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또 흘러가더라고요. 근데 그냥 나는 존나 멋있는 새끼니까 그래서 그냥 스무 개 걸어간다. 야 씨발 그냥 간다. 난 존나 멋있는 놈이니까. 이렇게 생각을 바꿨거든요. 그러니까 또 저 여행이 새로워지고 나에 대해서 자신감도 계속 붙고 많이 더 즐거워지더라고요. 나니까 하는 거지. 나는 뭘 하든 잘난 놈이고 잘 될 놈이니까 그렇게 계속 살아가자.
넓게 펼쳐진 길만큼 다양한 생각들이 펼쳐지면서 앞을 향해 나아갔던 하루였습니다.
오늘의 목적지 하로게이트에 도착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조금만 더 걸어가면은 오늘의 숙소가 나옵니다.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자, 하로게이트에 도착했습니다. 오늘은 산길이 많아가지고 인도가 없어서 너무 힘들었는데 걸어서 이렇게 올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참 항상 신기해, 올 때마다. 여기도 되게 감성 넘치는 거리지 않아요? 너무 멋있어 이거. 아, 여긴가 보다. 구십구 번. 어. 아, hello.
How are you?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Come on in. This is Arnold, our cat.
어, <laughs> 귀여워.
He's very friendly.
어, 너무 귀엽다. 아.
Okay.
So just um, there's Arnold.
<laughs> 따라왔어 얘. <laughs> 아, 너무 귀엽다.
<laughs> And he's a very no- nosy boy, very loud.
Yeah, I have a cat in Korea.
Do you?
Yeah.
Oh, so you're a cat person.
아. Wow, very friendly.
Very friendly.
Yeah.
Yeah.
My cat is always running.
Okay.
<laughs> Let's have a
<laughs> Come on, you. <laughs> You naughty boy.
<laughs> 아, 너무 귀여워.
There we are. Say bye-bye. Say goodbye. <laughs> Okay. Have a good evening. All right.
Yeah, thank you very much. 아, 고양이 너무 좋아. 자, 어찌됐든 오늘도 하로게이트라는 지역에 잘 도착했습니다. 오면서 먹은 게 햄버거 하나? 배가 좀 많이 고프니까 스테이크를 하나 먹으러 가야겠어. Let's go steak! 아, 얘가 너무 귀여워. 안녕. 야. 야. 아, 고양이 때문에 기분이 너무 좋아지네. 저쪽으로 가가지고 스테이크랑 맥주 한 잔 또 주셔야겠다. 일단 여기에서 맥주 한 잔 때리고 가려고 합니다. 여기 보니까 맥주가 되게 많던데? 와, 저거 보세요. 맥주 종류가 되게 많아. Number seven으로 먹어야지. Hello? 아, number seven? One please. 야, 감성 쩔지 않아요 이거? 드럼통 뒤에 있는 거. 와, 개맛있는데 이거? 페트로스라는 맥주인데 벨기에 local 지역 맥주인 것 같거든요. 이 내 이래서 이거 영국 여행을 이걸 끊을 수가 없어요 이거. 맥주가 좀 많이 비싸긴 했네. 이거 칠 파운드였으니까 파인트에 칠 파운드면 좀 비싼 편이에요. 팔천 원 정도 하니까. 지금 여행을 하면 할수록 점점 돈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인데 제가 유튜브로 수익이 들어오고 있긴 하거든요. 최초로 수익 공개를 하자면은 이렇게 돼 있습니다. 제가 십이월부터 수익 창출이 허용이 됐고 십이월과 일월에는 그래도 백사십만 원까지는 벌었네. 이월과 삼월은 삼십만 원. 십이월 런던에 있었을 때는 손흥민 경기 영상을 올렸었으니까 그때 좀 많이 봐주셨고, 그리고 일월에는 토트넘 레스터 경기가 또 조회수가 빵 터져가지고 백사십만 원까지는 올라갔는데 이월과 삼월에는 좀 많이 저조했네요. 대충 조회수 일 뷰당 일 원이라고 하잖아요. 대충 그렇게 비슷하게 가긴 하는데 기본적인 영상이 조회수 일 뷰당 일 원 정도가 나오고 조회수가 갑자기 폭발적으로 올라간 영상이 있잖아요. 그런 경우에는 비싼 광고가 붙어가지고 십만 뷰라고 십만 원 받는 게 아니라 더 많은 수익이 들어옵니다. 그래서 지금 유튜브를 시작하고 번 돈이 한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되네요. 삼백오십만 원 정도 되지만 제가 영국 여행 와가지고 쓴 돈이 지금 한 이천만 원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아마 영국 여행 마무리 될 때쯤에는 한 이천만 원 정도 쓰지 않았을까. 저는 제일 컸던 게 브이아이피 티켓을 세 경기를 긁었지. 첼시 하나랑 리버풀에서 두 경기 긁었었고, 그렇게 티켓 값에 그리고 유니폼 산 돈, 숙박비 많이 들고, 식비 같은 경우에는 좀 많이 줄일 수 있는데 음식점 가서 먹는 경우도 많고, 그렇게 해서 지금 유튜브 삼백오십만 원에, 그리고 저희 아버지가 돈 없이 다니지 말라고 삼백만 원씩 두 번 보내주셔가지고 육백만 원 이렇게 보내주셨었고, 그 수익 제외하고는 제가 한 천팔백인가 챙겨왔을 거예요. 예금으로는 삼천만 원 넣어놨고 주식에 삼천만 원 정도 있는데, 최근에 좀 주식을 팔았어요. 돈이 좀 많이 부족해지는 걸 봐가지고 주식 한 오백만 원어치 팔, 팔았어요. 영국 여행을 끝나고 남는 돈이 육천만 원? 육천만 원 정도 되려나? 제가 회사 나오고 벌어놨던 돈이 한 팔천만 원 정도 있으니까 영국 여행 와서 이천만 원 정도를 썼네요. 지금은 뭐 배보다 배꼽이 더 큰 상황이긴 해. 돈을 따라가면은 안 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또 많이 들어가지고, 돈은 제가 재밌게 즐기다 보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거고, 일단은 제가 재밌게 여행을 하는 게 중요한 거니까. 그리고 이렇게 영상으로 기록하면 좋은 게 진짜 <laughs> 추억으로 남아가지고 다시 영상 보면, 저는 제 영상 맨날 봐요. 너무 재밌어가지고. 나만 재밌는 걸 수도 있는데 그렇게 해서 뭔가 추억 되감기하는 느낌? 그런 느낌이 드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다른 사람들도 저를 보면서 즐거운 마음을 가질 거고, 그러다 보면 자연스럽게 돈은 따라올 것이다. 그러므로 지금 사용한 이천만 원 전혀 아깝지 않아요. 그리고 난 존나 멋있는 놈이니까, 난 잘 나가는 놈이니까 더 잘 나갈 거예요. 아, 또 술 기운이 올라오니까 헛소리를 했습니다. 와, 아예 피자를 주네. 이게 스타터야. 엄청난 맛집인 것 같아요. 아, 미쳤잖아. 토마토에서 시원한 맛이 나요. 시원한 맛. 국밥 먹었을 때 시원하다 느낌이 토마토에서 나와. 토마토 소스에다가 마늘을 좀 많이 넣었나 봐요. 양념치킨 맛이 나요, 피자에서. 진짜 한국인들이 진짜 좋아하는 맛. 야, 스테이크 고급진 거 보소. 거기에다가 스프에다가 감튀, 그리고 당근이랑 아스파라거스. 맥주도 맛있었고 스테이크도 맛있었던 완벽한 하루에서의 하루였습니다. 그럼 내일도 넘어가 보도록 하죠. 자, 오늘 또 나왔습니다. 뉴캐슬을 향해 지금 가고 있고, 오늘은 리펀이라는 마을까지 갑니다. 걸어서 세 시간 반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이게 날씨가 추워져가지고 꽃샘추위가 사월에 찾아오냐. 어, 너무 추워, 너무 추워. 아침은 커피 한 잔으로 시작해야지. Thank you very much. 유럽 사람들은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자주 안 먹는 걸까? 인터넷 보니까 그런 글도 있더라고요. 이탈리아에서 아아 먹으려면은 에스프레소 한 잔 시키고 얼음물 한 잔 달라고 한 다음에 거기에 부어서 먹으면 된다고. 근데 그러면은 거기 있던 바리스타가 경악을 한대요. 이게 약간 그런 거라고 하더라고요. 우리나라에서 냉면을 전자레인지 돌려서 먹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라고. 커피는 뜨거울 때 즐겨야 맛있는 거라고 하는데, 그래도 난 아아가 짱이다. 영국에서도 아아를 팔긴 파는데 한국 아아가 더 맛있는 것 같아. 이게 기분 탓인가? 그냥 이 사람들이 아아를 못 만드는 거 아니었을까? <laughs>
뉴캐슬로 걸어가는 영국 북부의 길. 오늘은 산책로로 이어지는 길을 따라 앞을 향해 쭉쭉 걸어갔습니다.
오늘 길도 아무것도 없어요. 이렇게 걸어다니는 거는 진짜 자기 자신과의 싸움인 것 같아요. 누구 지켜보는 사람도 없는데 그냥 버스 타고 편하게 가면 되지, 이런 생각이 들었다가도 마지막에 도착하면은 되게 찝찝할 것 같은 거예요. 편하게 가고 싶은 유혹을 이겨내야 되는 자기 자신과의 싸움이고, 아 그만두고 싶어, 하기 싫어, 이거를 이겨내야 되는 거고. 그래서 뭔가 걸어 다니고 난 이후로는 마음의 여유가 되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편하게 안 가면 어떻고, 힘든 길로 가면 어떻고, 느지막하게 걷다 보면은 언젠가 도착하는 거 뭐 편한 길을 찾나, 그냥 하면 되는데, 그런 마음이 들다 보니까 마음의 여유가 되게 많이 생긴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데 지나다니다 보면은 풍경들도 괜히 그냥 멋있기도 하고, 이런 생각하면서 <laughs> 또 나를 되돌아보기도 하고, 참 걷는 거 도전하는 게 진짜 자기 자신과의 싸움입니다요. 아, 오늘의 목적지 리펀 마을에 도착했습니다. 아, 너무 힘들어요. 길이 계속 비포장도로였어가지고 이 인도보다 걷는 게 힘든 게 배가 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요. 아우, 그래도 이제 인도 걸음 다 끝났고 좀만 걸어가면 오늘 숙소 도착이다. 아유 힘들어. 아유. 음, 역시나 영국의 감성이 그대로 느껴지는 영국의 골목길을 지나 뭔지 알 수 없는 조형물을 지나, 항상 이게 마을에 도착하면은 뭔가 조형물이 하나씩은 꼭 있어요. 야, 뭔 펜션처럼 돼 있네. Very simple and warm house. 아, 힘들어. 아, 진짜 좀 산길 좀 안 나왔으면 좋겠다. 아, 일단은 좀 씻고 밥을 먹고 오늘은 좀 디비디비 자야겠습니다. 아, 너무 피곤하다. 중국 음식점에 가서 카레랑 볶음밥 그리고 튀김. 튀김 엄청 많이 줬네. 야, nice. 거의 누워서 먹고 있네. 음, 어우 졸려. 어우, 어, 피곤해. 오늘 진짜 빨리 먹고 자야겠습니다. 내일로 다시 넘어가 봅시다. 오늘도 다시 또 걸어가는 길을 시작했습니다. 오늘은 리펀에서 서스크라는 지역까지 갑니다. 걸어서 네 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예요. 삼 일 연속으로 걸으면은 온몸이 다 쑤시고 어깨는 진짜 부서질 것 같고, 와, 피곤도 안 풀려가지고 졸려 죽겠는 상태고, 야, 이렇게 불만하다 보면 끝이 없어요. 그냥 닥치고 걸어라. 자, 징징대지 말고 가봅시다. 자, <laughs> 오늘도 광야를 보며 걸어갑니다. 아니, 광야로 게이밍. 여기는 또 꽃길이 펼쳐져 있습니다. 이 뉴캐슬로 가는 길은 완전 뭐 꽃길이구만 나에게는.
끝없는 길을 계속 걷고 피곤에 찌들어 있는 몸이었지만 좋은 풍경을 보며 걸어가고 있으니 오늘도 잘 걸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비 오는데
으아, 집에 갈래. 엄마가 보고 싶어.
아우 추워. 야, 지금 비가 굉장히 많이 오고 있고 바람도 칼바람이 부는 상태인데, 야, 신발 다 젖어가지고 양말 다 젖었어 지금. 이런 짓을 해가지고 얻는 게 뭘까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뭐 아무도 인정도 안 해줄 거고 이걸 한다고 내가 뭐 일확천금을 얻는 것도 아니고 자기 만족이죠, 자기 만족. 근데 자기 만족을 하는 게 굉장히 어려워요. 살다 보면은 나의 장점보다는 단점이 더 잘 보이는 그런 경우가 되게 많아지다 보니까. 근데 내가 걸어서 내가 영국 걸어가지고 막 어? 이렇게 다 다녔어 이런 거 그냥 <laughs> 아저씨 돼가지고 그냥 술안주거리밖에 안 될 수도 있지만, 이렇게라도 자기 만족을 한다는 거, 내가 나에 대해서 만족하고 할 수 있다라는 자신감을 얻게 되는 거, 그것만으로도 이건 가치가 있는 일입니다. 저 자신에게도 그렇고, 그리고 이걸 봐주시는 여러분들이 저를 보면서 나도 해봐야겠다, 나도 자신감을 얻어야겠다라는 마음을 가지게 된다면 더 저한테는 좋은 일이고 그거면 된 겁니다. 지금 지나다니는 차에 있는 사람들이 다 쳐다보고 있어요. 가는 차마다 나 뭐하는 놈이지 다 쳐다봐. 경찰 아저씨도 좀 뭐하는 놈이지 하고 저를 계속 쳐다보면서 가더라고. 경찰이 쳐다봐가지고 좀 쫄았네. 길은 여전히 숲길이에요, 숲길. 빨리 가고 싶어. 가보자. 우리는 음악을 빌려 이 분위기를 빌려.
비 오는 길을 계속 걸어가니 어느새 비가 그치고 해가 떴고 오늘의 목적지인 서스크를 향해 앞으로 나아갔습니다.
Welcome to Thirsk. 도착했습니다. 아, 진짜 너무 힘들었네. 분명히 몇 시간 전만 해도 비가 억수로 퍼부었던 날씨였는데 전혀 그런 게 안 느껴지죠? 아, 진짜 날씨 너무 좋아진 거 아니야? 아, 아까 비 왜 온 거냐? 아, 씨, 억울하네. 여기 또 시계탑이 있네. 얘기했죠? 마을마다 뭔가 멋있는 조각상은 다 있습니다. 오늘의 숙소는 여기. 어, Hello, nice to meet you. 오늘 방 봐봐. 이 정도면 거의 원룸인데요? 야.
아, 굉장히 힘들군요. 그래도 이제 서스크까지 도착했습니다. 여기까지 온 거면은 뉴캐슬까지는 한 삼분의 일 온 거예요. 다음에 중간 포인트 미들스브로를 찍고 위로 올라가면 뉴캐슬이 있습니다. 정말 끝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 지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까지. 오늘은 여기서 끝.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 여러분도 도전하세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납시다.
아우, 힘들어, 씨. 아.